자, 시작할게요. 키가 엄청 크실 것 같은데 약간 키 큰 상이야. 일단 누끼를 따고 배경을 지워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세계 배경을 넣어줄 건데 고래 나오는 이 세계 압니까? 이 세계물? 그걸로 한번 해봅시다. 넣어주고 뒤에다가 그 다음에 힘을 숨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이펙트 효과를 이제 넣으면 되겠죠? 뭐 좋아하는 뭐 그런 거 있나요? 메이플 스토리 좋아하시나요? 안 좋아한다고? 아! <laughs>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<laughs> 힘을 방출하고 있- 아, 감사합니다. 첫 번째로 신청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주지. 자, 일단 마음에 안 드는 부분 말, 말해드릴게요. 옷에 보풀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요. 메차쿠차 많아요. 저는 남자 얼굴에 어떤 게 잘생겼는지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여자로 만들겠습니다. 여자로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약간 여자는 입이 이런 모양이어야지 이뻐. 사실 내 입이 이런 모양이거든. 사실 제가 입이 참 이쁘게 생... 이분으로 갑시다. 누군진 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은 머리만 빨리 오려줄게요. 요거를 쓸 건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긴 하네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얼굴에 딱 맞춰서 괜찮은 것 같죠, 나름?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조금만 기다리세요. <laughs> 어, 살짝 아쉽긴 한데 더 건들면 안 될 것 같으니 여기까지 합시다. 회사 배경이 신경 쓰인다. 자, 일단은 누끼 깔끔하게 땄습니다. 어, 미국 보내줄게. 자유의 여신상. <laughs> 와, 여행 갔다 오셨나봐요. 네. <laughs> 짠! 히말라야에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넣고 됐다! 됐다 됐다! 히말라야에 온 것 같다! 됐다 됐다! 됐지 됐지! 완벽하죠 이 정도면? 자고 있는 이모티콘처럼. 근데 투수들이 생각보다 적극적이네. 난 자기 사진이라고 아무도 안, 안 할 줄 알았는데. <laughs> 나 근데 마음에 드는 모자 하나 있는데. 나 이거 씌워줄래. 툰툰툰툰툰툰. 아주 좋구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고 있는 이모티콘이라 했으니까 약간 대수술을 들어가야겠구만. 됐다! <laughs> 자고 있는 이모티콘 완성! 자고 있는 이모티콘 완성했습니다. 혼자 있으면 쓸쓸하니까 옆에 이분도 같이 넣어드릴게요. 됐다. <laughs> 중이병 하면 빠질 수 없지. 마법진을 넣어줍니다. 임팩트를 좀 넣어주면 좋겠죠? 자, 그리고 뭔가 그 뭐가 있을까? 약간 옆에 비가 춤추면서 걸어가면 된다고? 그치. <laughs> 저 손에 들고 있는 걸 약간 그런 걸로 하자고. 이렇게 하고 지어주고 이거를 게임 광고 같다고? <laughs> 됐다. 약간 깡 <laughs> 매직깡을 잡으러 가는 만렙 만렙? 약간 이런 느낌? 감사합니다. 감사한 거 맞죠? 맞죠?
돈, 돈, 두둔, 돈. 샌즈. 와, 샌즈! 한순간에 구려졌대. 좋아. 어, 그치만 나중에 시간을 좀 더 줘봐. 몰라, 이건 망했어. 안경을 없애달라. 이거 되게 어려운 부탁이거든? 이분도 외국 쩌네요? 다음부터 안경 벗고 보내라고 조건에다 적어놔야겠다. 이게 안경이 괜히 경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야. 안경이 눈을 개 조그맣게 만든다고. 코, 코도 은근 이쁜데? 코도 되게 이쁘게 생기셨는데? 입술 봐. 이거 틴트 정보 좀요. <laughs> 틴트 몇 호 써요? 얼굴만 딱 보이게. <laughs> 원본 사진. Good. 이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. 잘 어울리는 한 쌍이래. <laughs> 이거 정기 컨텐츠에서 제외하자. <laughs> 체력 소모 너무 심하다. <laughs>